자, 오늘의 메뉴는 여러분들 제 친구가 간만에 왔습니다. 일명 박군이라고요. New face, new 친구가 이렇게 새롭게 왔는데, 일단은 이 친구와 함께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해줄 메뉴는요, 이 메뉴입니다. 베스킨라빈스의 여러분들 신메뉴가 나왔습니다. 어피치 케이크라고요. 상당히 귀엽고요. 페이스북에서 이슈가 됐던 이 케이크 우리 친구들과 함께 족발, 불족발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협찬사 소개하고 깔끔하게 갈게요. 자, 오늘 일단은 박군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제 고등학교 친구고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박군이라고 합니다.
네, 저랑 같은 동갑이고 주당이고, 술을 한 번 먹으면은 뭐 대여섯 번 먹는 최소한 술의 신, 네, 술에 관한 정석, 술로 치면은 뭐 진짜 뭐 박지성, 예, 술계의 박지성 같은 친구.
그만 좀 해.
자, 오늘 이 친구의 활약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 메인 메뉴가 이거예요. 네, 요 어피치 케이크라고 함께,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녹아가지고, 깐따삐야가, 오늘 또 느낌, 네, 잘 살려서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일단 리뷰 방송 위주로 가고, 여기에 또 불족발하고 족발이 있습니다. 일단 이 친구한테는 불족발하고 족발을 먹게 내비두고, 그리고 이 친구는 따로 여기 아이스크림을 제가 샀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거는 제 리뷰용이고, 이 친구 혼자 세 가지의 맛을 즐기라고 제가 여기 놨으니까 이거 따로 빼놨다는 거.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하고 일단은 어피치 요 케이크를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열심히 먹어.
일단 이게 지금 블로그에서 상당히 유명하다고 했는데요. 네.
맛있냐?
야, 맛있는데?
맛있어?
야, 먹어봐. 야, 먹어봐.
네, 잠깐만.
아, 우리 게이 아니잖아. 게이는 아닌데 먹어봐 그냥. 괜찮지?
응, 맛있다.
맛있는데? 아,
잘 씹혀.
아이스크림 케이크 치고는 되게 맛있는데? 눈탱아리를 한번 먹어볼까요? 눈탱아리 맛이 궁금해, 니네들? 이 울트라맨 같은? 요거 상당히 귀엽네요. 이 와중에 여기 있는 어피치, 이모티콘이라고 하죠. 눈탱이 한번 먹어보죠. 시원하게. 이게 초콜릿인데, 이 눈탱이.
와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거 되게 맛있네, 친구들아. 기존의 아이스크림 케이크보다요, 상당히 고소하고요. 아몬드 위주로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몬드 봉봉인가? 아. 되게 실용적인 케이크네.
아, 뭐.
야, 저번에 키티 케이크 봤냐? 내가 방송한 거?
아니, 그건 못 봤어.
못 봤어?
케이크는 처음 봐.
존나 개맛없어, 진짜. 진짜 역대급 메뉴였는데, 요 케이크는 일단은 모양도 이쁘고 상당히 맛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어.
중계방에서 10개 별풍선 고맙습니다.
전 제 거 있어요, 아이스크림.
맛있다. 예, 얘 거 있어요, 여러분들.
따로 사왔어요, 좋아하는 걸로.
얘 거 사왔어, 친구들아. 사왔어. 원래는 그러니까 이게 예정이 없었어. 근데 오늘 어쩌다 보니까 내가 예약을 해가지고, 부득이하게 할 수밖에 없었어.
야, 떨어져, 떨어져, 조심해. 아, 예.
아.
<laughs> 여기까지 갔어.
얘가?
<laughs>
그래, 또 인생 시트콤 될 뻔했네. 현재 속도가 여기까지 먹었어요. 야, 근데 맛있다.
어.
중간중간에, 부를 만한 채팅 있으면은 네가 한번 얘기 좀 해줘.
응. 나 자꾸 저 거북이 저 사람 자꾸 보여.
거북이 왜 숙청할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죽일까? 강퇴할까?
아니, 아까 재밌어가지고.
제일 널 제가 재밌는 거야?
좀 이상했어. 이상하게 재밌어.
이 와중에 우리 몽디나님 10개 고맙습니다.
야, 얼마냐고 물어봐. 가격은 말해줘야지.
가격이? 아, 몰라. 오늘 나도 모르겠어. 어피치는 여러분들 19,000원이에요. 19,000원이고, 뭐 해피포인트 카드 있으면 또 할인되고.
이거,
아.
뭐야?
이렇게.
흐른데, 흐른데, 여기.
흘러?
어, 흘러.
이렇게.
조심해.
여기 보니까, 베스킨라빈스 로고가 하나 있네? 이 로고. 이 로고 초콜릿 한번 먹어볼게.
이거 왜 안 잡히냐? 어,
그냥 초콜릿이네.
초콜릿이겠지. 초콜릿 어.
난 이거 다 먹고 너랑 같이 족발을 먹겠어. 넌 나 신경 쓰지 말고 먹어.
나 지금 내 페이스대로 먹고 있어. 안 매운 거부터 먹고 있어.
아니, 진짜 맛있다, 이거. 여러분들 지금 확대해서 제가 보여드리자면은, 이 정도 먹었는데, 맛있어요. 예, 막 녹고 있는데, 이게 아몬드 봉봉이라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A형입니다. 아우. 음.
눈알을 니네들은 퍼먹었으면 좋겠어, 그렇게? 큐티 때도 그러더니, 아이고. 이렇게 눈알을 이렇게 먹었으면 좋겠어, 눈알?
음? 남자가 A형이면 뭐야? 잠깐만. 저 남자 아니야? 저 옆에. 저도 A형인데. 옆에.
몰라, 여기 아바타만 여자고 남자애들 존나 많어.
왜 그래?
원래 아프리카 남초 사이트야. 남자가 80%야. 이상하게 내 방송은 근데 여자가 많어.
좋겠다.
그렇지.
아,
야, 근데 더워가지고 나도 더우니까 긴장돼가지고 정장 입고 막 위에 막.
긴장되지?
맛있다, 아이스크림.
어, 정말랭이. 음, 안 녹았을 텐데. 녹았나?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이거.
너 아직 살아있어.
이거 무슨 무슨 맛 갖고 왔냐?
나 아몬드 봉봉, 초콜릿 무스,
친구가 좋아하는 게 뭐라고 이게?
아몬드 봉봉, 초콜릿 무스, 하나가 뭐였지? 아, 외계. 엄마는 외계.
엄마는 외계인. 이거 친구 거 따로 사왔어요. 예, 저는 이거 여러분들 소개하려고 갖고 온 거예요. 근데 소개할 게 없는 게요.
음,
겉에는 여러분들 그냥 소소하고 안쪽은 죄다 아몬드 봉봉이라서 맛있어.
네, 똑같아.
요거랑 똑같네. 여기 있는 아몬드 봉봉하고 똑같아. 맛있다, 근데. 이건 진짜 실용적인 아이스크림이네. 따로 뭐 평가할 게 없고 그런 게 없네요.
음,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떡볶이가 좀 매워.
혹시 먹어봤어?
음, 나 이걸로 접시해야 되겠다. 저거 먹어봐야 되는데. 음,
야, 이거를 좀 들고서 먹어야지 애들이 보여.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더 줘야 돼? 오케이.
방송을 이렇게 해야 돼. 좀만 부탁해, 친구야.
아, 예. 아, 예.
나도 먹고 살아야지. 야, 내가 이러는 거 처음 봤잖아. 실제로 하는 거.
그렇지.
느낌 어떠냐?
아, 진짜 처음에 신기했어.
그치, 신기했지. 나 힘들게 살지 않냐?
아,
그래서 솔직하게 지금 이거 쉽게 하는 거 아니라고 좀 얘기 좀 해줘, 진짜.
아, 근데 진짜
막상 이게 보이는 거랑 틀리다고, 네가.
아까 방송 잠깐 녹혔을 때 음식 준비한다고 도와주는데도 진짜 힘들어요. 진짜 이거 세팅 하나하나 하는 게
진짜, 장난 아니야.
야, 막 아무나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진짜.
멘탈적으로도 그렇지 않냐? 이게 채팅 보면. 근데 오늘은 너와는 놓아가지고 욕 별로 안 하는 거야, 애들.
진짜. 아니, 욕하는 애 네가 내보내줘야지. <laughs>
그나마. 그나마.
음, 이게, 이거. 아, 밑에 있나 보다.
야, 중학생이 아프리카 방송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여기 중딩도 하네, 이렇게 얘기한다.
음, 별로.
별로?
음,
별로 이렇게 안 좋아 보여?
음, 난 별로.
너의 생각은?
안 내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녹으면은 이거 못 먹잖아요.
아니야, 너는 먹어. 그냥 천천히.
아니, 저기, 족발 시켜서 아이스크림 먹는다고.
아, 너는?
<laughs>
아니, 지금 나도 웃겨, 이 상황이. 씨부라, 오늘 방송 조진 것 같아. 미안해, 친구들아. 오늘 괜히 어피치 내가 주문을 해놔가지고. 이 비용신 같네, 진짜. 미안해. 인생 시트콤이야, 오늘도. 아니, 나도 지금 불족발 지금 먹고 싶어. 지금 이지랄하고 자빠졌네.
여자친구 없어요. 저.
아니, 어피치가 잘 나간대, 페북에서.
잘 나가겠지?
없어서 못 판대. 여자애들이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근데 진짜 잘 나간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늘 예약 주문을 했어. 그래서 그래.
아, 진짜?
그래서 이걸 너 부득이하게 하는 거야.
이것도 먹어야지.
아, 진짜.
쌈 싸 먹으래나. 누가 쌈 싸 먹으랬어.
싸먹어, 싸먹어.
어, 두 개씩. 어, 쌈, 원래 잘 안 싸먹거든. 어,
끝.
아, 진짜 빨리 먹는다. 진짜 잘 먹는다니까. 오, 터질 것 같아.
맛있다. 아이고, 끝.
음,
자, 끝. 맛있어요. 네, 평가할 게 없네요. 오늘은 아몬드 부분 끝. 아, 빨리 방송할게요. 미안해요, 여러분들. 족발 시켜놓고 뭔 개지랄인가, 진짜. 아, 불족발 좀. 큰 놈으로다가 하나 줄까?
음, 음,
큰 놈으로다가 실하게 뜯을 만한 거? 야, 요거 괜찮다.
와,
요거 느낌 괜찮다. 야, 여기 한 놈 뜯어라.
오케이.
오는데 수고 많았어, 친구야.
아유,
야, 그리고 또 저도 이렇게 큰 놈으로다가요.
응?
이렇게 깐따삐야도.
다 반지 안 줘요.
이거 좀 와, 옆으로.
이쪽으로?
안 보여.
예.
내가 신경을 무슨 아이스크림 처먹느라고, 진짜.
아, 음,
아, 오늘 여러분들 아이스크림을 괜히 사왔네요, 진짜. 아이스크림 때문에 깐따가기가 정신이 없어. 포피아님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내가 너랑 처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아, 좀 정신이 약간 없는 것도 있어.
응. 그렇지. 나 모르니까. 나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K상이가 걔는 많이 나왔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뭔가 걔는 안단 말이야. 이렇게.
너 되게 빨리 먹고.
나 원래 빨리 먹은데.
아, 진짜? 난 내가 느린가?
아니, 그냥 먹어. 넌 얘기해, 애들하고.
음.
피디님 또 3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K상이랑 친구입니다. 예, 해병대 나왔어요.
왔다. 아, 군대 얘기는 좀 이따 해.
음.
이따. 응, 먹고 나서.
아니, 물어봐서.
응. 군대 얘기하면 큰일 나. 아프리카는 군대 얘기하면 골로 가는 거야. 방송 망하는 지름길이야.
에헤, 오케이.
응, 절대 하면 안 돼.
아, 음.
여기 또 이렇게.
나 하나 먹을 때도 몇 개 먹는다.
좀 빨리 먹긴 해. 응.
음.
넌 애들하고 얘기 좀 해.
나?
나는 애들한테 먹는 거를 담당할 테니까 넌 오늘 토크를 담당하면 될 것 같아.
왜?
아니, 왜냐면은 이게 내가 왜 이렇게 먹냐면은 아프리카 친구들은 먹는 거 보러 온 친구들이 더 많아.
음, 음,
그래서 내가 얘네 비율을 맞춰줘야 돼. 우리 친구들 별풍도 쏘고 추천도 눌러주고 얼마나 고마워. 이게 새벽 시간에, 야, 말이 새벽 시간에 지금 1100명이 봐, 우리를.
음.
<laughs> 너 이거 진짜 신기한 거야.
아, 자꾸 빨리 먹으래.
웬만한 게릴라 콘서트에도 500명도 안 오잖아. 진짜 감사한 거야. 이 친구들 얼마나 고마워.
빨리 먹으래.
그래서 넌 얘기해도 되고 나 먹는 모습 좀 많이 보여줄게.
오른손으로 먹어야 되나?
편한 대로 먹어. 또 줄까?
잠깐만.
아니면 이거 너 이거 더 먹을래?
잠깐만.
나 장갑 많으니까.
아니, 오른손으로 바꿀래.
그래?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장갑 하나 더 줄까?
괜찮아. 어.
아, 요거 실하다.
손이 불편해가지고, 이렇게 돌려 먹어야 되는데, 돌려 먹질 못하니까, 나? 미키마우스가 누구야, 근데?
<laughs> 미키 광수.
뭐야, 그게? 나 몰라.
아니, 미키 광수가 또 웬 말이냐. 미키 유천도 아니고. 그냥 미키 유천 해줘, 친구 왔으니까. 아, 진짜 나 뜨거워서 미키 광수가 또 웬 말이야. 아까도 보자 보자 하니까 미키 광수들이 오시네.
응?
인정이라는데? 너 닮았다는데?
몰라. 누군지를 몰라. 모르니까. 모를까 모른가 그러지.
그러니까. 그러려니요. 얘네들은 다 잘생긴 애들밖에 없어서 그래. 이렇게 또 이렇게. 불족발 실하게.
얘는 또 나랑 스킨이야. 아유, 나랑 스킨이 너무했다. 응? 잘 먹는다.
야, 아프리카 먹방 보면서 가장 먹고 싶은 게 뭐냐, 너는?
응.
치킨 빼고.
아?
응.
뭐가 좋지?
야, 이거 오진다. 와, 요거 하나 먹어라. 이거 뜯는 딱 뜯기 좋지.
어, 그치?
아저씨가 이거 방송을 아시는 분이라 진짜 실하게 챙겨주셨어. 아,
음. 접시에 그냥 싸놓고 그냥. 음.
맛있다. 야, 근데 너는 왜 이렇게 술을 잘 먹냐?
응?
솔직하게 체질이야?
응.
얘가 진짜 술 잘 먹어요. 정말 얘가 그때 저 이빨 부러진 날 있었던 애거든요? 저를 죽인 애예요. 그런데도 얘는 멀쩡하게 저 앞니빨 지금 임플란트잖아요. 그때 얘가 그 현장에는 없었고, 근데 그 현장 전에 있었던 애가 얘예요. 얘랑 같이 술을 먹다가 제가 후까닥 간 거거든요. 작년 아홉수 시절에. 왜 이렇게 잘 먹어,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너만의 술 잘 먹는 비법 알려줘. 끝까지 가는 비법.
없어.
없어?
응. 그냥 먹다 보면은, 응.
전혀? 그냥 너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잘 먹은 거야?
응.
그러면?
먹다 보니까 느는 거야.
와, 진짜 대단하다.
얼마 못 먹어요. 매워.
매워? 블루아이 먹어.
아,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잖아.
아이스크림은 그냥 디저트라고 생각하고 그냥 내비둬, 그냥. 편할 때 먹어, 네가.
매울 때 먹는 거야, 매울 때.
여기 또 이렇게 불족발.
음,
아, 근데 너 최고 많이 먹은 게 솔직하게 몇 병이냐? 진짜 일로 좀 오고 옆으로. 너 화면 좀 잘 나오고. 최고 많이 먹은 거.
제일 많이 먹은 거?
응. 너 혼자.
혼자는 그때 친구랑 그냥 소주 두 병 반씩 먹고 양주 두 병.
응. 솔직하게. 응. 아니, 그렇게 말고 소주로 그냥.
소주로는 그렇게 안 먹어봤어.
아니, 너 잘 먹잖아. 너 나랑 먹어도 세 병은 넘게 먹으면서 왜 거짓말해?
아니야.
거짓말 하지 마. 너 일렬로 이렇게 기차 세우잖아. 소주 먹으면. 와, 너 지금 뭐 지금 이미지 관리하는 거냐?
아, 진짜. 야, 아니, 그건 진짜 오바다.
아이고, 진짜. 아니야, 진짜 잘 먹어.
아니야.
멀쩡해. 얘는 특이한 게 얼굴이 안 빨개져요. 예, 정말.
아니, 안 빨개지는 게 아니라,
저기 그러잖아. 갱이 콩콩님이 내숭은?
아니, 진짜 안 빨개지는 게 아니라, 빨개졌.
이러잖아. 음.